안녕하세요. 오늘은 Raspberry Pi와 Python을 사용하여 RFID 센서를 쉽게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특히 초보자분들을 위해 준비했으니 차근차근 따라오시면서 함께 배워보세요. 오늘은 RFID 센서를 라즈베리파이에 연결하여 데이터를 표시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시작해볼까요? 일. RFID 센서란? RFID 센서는 라디오 주파수를 이용해 태그를 인식하고 데이터를 읽어내는 센서입니다. 이 센서는 주로 출입 통제 시스템, 물품 관리, 도서 대출 시스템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됩니다. 이. 동작 원리. RFID 센서는 전자기파를 이용해 태그와 통신합니다. 라즈베리파이가 RFID 리더에서 전파를 발사하면 RFID 태그가 그 신호를 반사하여 리더가 정보를 읽을 수 있습니다. 삼. 구입하기. 센서는 전자 부품점이나 온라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어요. 가격도 저렴하니 부담 없이 시작해보세요. 사. 하드웨어 연결하기. 하드웨어를 연결하기 전에 필요한 재료들을 준비해야 해요. Raspberry Pi, RFID 센서, 점퍼 케이블 등이 필요하겠죠. 연결은 간단해요. RFID 센서의 각 핀을 라즈베리파이의 GPIO 핀에 맞춰 연결하기만 하면 돼요. 특히 전원, 그라운드, RST, SDA, SCK, MOSI, MISO 핀을 정확하게 연결해야 합니다. 오. 소프트웨어 코딩하기. 이제 Python을 사용해서 RFID 센서를 제어해 볼 거예요. 먼저 라이브러리를 설치하고 SPI 통신을 통해 센서와 Raspberry Pi 간의 데이터를 주고받는 코드를 작성할 거예요. 각 핀을 제어하는 코드를 작성하는 부분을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육. 동작 확인. 코드를 작성하고 실행한 후 RFID 센서가 올바르게 동작하는지 확인해야 해요. 간단한 테스트 코드를 실행하여 RFID 태그를 인식하고 데이터를 올바르게 읽어오는지 검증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RFID 센서는 무선 주파수를 이용해 데이터를 전송하는 장치입니다. 이 중 엠에프알씨 오이이는 엔엑스피 반도체에서 개발한 고성능 RFID 리더기로 주로 근거리 통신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모듈은 십삼 점 오육 메가헤르츠 주파수를 사용하며 아이에스오 아이이씨 만 사천사백사십삼 에이미 페어 모드와 호환됩니다. 엠에프알씨 오이이는 소형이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저전력 소비와 저렴한 가격 덕분에 다양한 프로젝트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RFID 시스템은 주로 태그와 리더기로 구성되는데 태그는 대상 물체에 부착되어 있는 작은 칩과 안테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리더기는 이러한 태그에서 정보를 읽어들여 처리합니다.
MFRC-522 모듈은 Raspberry Pi 등 마이크로 컨트롤러와 쉽게 연결할 수 있어 출입 통제 시스템, 물품 추적, 자동 결제 시스템 등 다양한 응용 분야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RFID 시스템의 동작 원리는 비교적 간단합니다. RFID 태그가 리더기의 주파수 범위 내에 들어오면 태그의 안테나는 리더기에서 송신된 전자기 신호를 수신합니다. 태그는 이 신호를 통해 활성화되며 자체 내장된 칩에 저장된 데이터를 리더기로 전송합니다. MFRC 오이이 리더기는 이러한 데이터를 수신하여 처리할 수 있습니다. MFRC 오이이 모듈은 SPI 통신 방식을 사용하여 마이크로 컨트롤러와 데이터를 주고받습니다. 이 모듈은 삼 점 삼 볼트 전원을 사용하며 최대 사백이십사 킬로비트 에스의 데이터 전송 속도를 지원합니다. 또한 높은 수준의 보안 기능을 갖추고 있어 데이터 암호화 및 인증 기능을 통해 안전한 통신을 보장합니다. RFID 센서 모듈은 다양한 전자 부품 판매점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을 통해 구매할 수 있는 주요 사이트로는 아마존, 이베이, 알리익스프레스 등이 있습니다. 가격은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구매 시 모듈 외에도 RFID 태그가 포함된 세트를 선택하면 보다 편리합니다. 구입 시 유의할 점은 모듈의 사양과 호환성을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사용하려는 마이크로 컨트롤러와의 전압 호환성을 확인하고 필요한 연결 케이블 및 부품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MFRC 오이이를 Raspberry Pi에 연결하는 과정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다음은 기본적인 연결 단계입니다. 일. 전원 연결. 전원 연결. MFRC 오이이는 삼 점 삼 볼트에서 동작합니다. Raspberry Pi의 삼 점 삼 볼트 핀을 선택하여 MFRC 오이이의 VCC 핀에 연결합니다. 이. GND 연결. GND 연결. Raspberry Pi의 GND 핀을 MFRC 오이이의 GND 핀에 연결합니다. 삼. SPI 연결. SPI 연결. MFRC 오이이는 SPI 통신을 사용합니다. Raspberry Pi의 다음 핀들을 MFRC 오이이의 해당 핀들에 연결합니다. 연결이 완료되면 Raspberry Pi와 MFRC 오이이 간의 하드웨어 설정이 끝납니다. MPU 육천오백 센서를 Raspberry Pi로 제어하기 위해 필요한 소프트웨어를 준비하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과정은 몇 가지 간단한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가상환경 설정. 먼저 우리는 파이썬 가상환경을 설정할 거예요. 이는 다른 프로젝트와의 종속성 문제를 피하기 위함입니다. 파이썬 쓰리 env myenv 명령어로 가상 환경을 만들고 activate로 활성화시킵니다. 이제 이 환경 안에서 모든 작업이 이루어질 거예요. 이.
라이브러리 설치. 다음은 필요한 라이브러리와 도구들을 설치하는 단계입니다. 시스템의 패키지 리스트를 업데이트하고 아이투씨 통신을 위한 라이브러리를 설치합니다. sudo 명령어를 실행한 후 추가적인 파이썬 라이브러리를 설치해요. 삼. 파일 생성 및 코드 복사. 마지막으로 센서 데이터를 읽는 코드를 작성하고 실행합니다. 엠피유 육천오백 라는 이름의 파일을 만들고 필요한 코드를 넣어요. 그런 다음 이 파일을 실행하면 센서에서 데이터를 읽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세 단계를 통해 Raspberry Pi에서 엠피유 육천오백 센서를 성공적으로 제어할 수 있게 됩니다. 각 단계마다 필요한 명령어와 작업들을 차근차근 진행하면 되니 어렵지 않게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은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원격으로 Raspberry Pi를 접속하고 SPI 설정, 가상환경, 라이브러리 설치, 파일 생성, 코드 복사 및 실행 후 동작 확인을 보여줍니다.
이 코드는 라즈베리파이에서 RFID 태그를 읽고 쓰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숫자를 입력하여 태그를 읽거나 쓰는 작업을 수행할 수 있으며 프로그램 종료 시 GPIO 설정이 초기화됩니다. 각 함수는 특정 작업을 수행하며 메인 함수에서 사용자의 입력에 따라 적절한 함수가 호출됩니다. 키보드 인터럽트 예외 처리를 통해 프로그램이 예기치 않게 중단되더라도 안전하게 종료되도록 합니다. 일. 라이브러리 import 알피아이 점 지피아이오 라이브러리. 라즈베리파이의 GPIO 핀을 제어하는 라이브러리입니다. 이 라이브러리를 통해 라즈베리파이의 핀을 입력 및 출력 모드로 설정하고 핀 상태를 읽거나 제어할 수 있습니다. Simple 엠에프알씨 오이이 라이브러리. 엠에프알씨 오이이 RFID 리더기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라이브러리입니다. 이 라이브러리를 통해 RFID 태그의 데이터를 읽고 쓸 수 있습니다. 이. Simple 엠에프알씨 오이이 객체 생성. Simple 엠에프알씨 오이이 객체를 생성함으로써 RFID 리더기 모듈을 초기화합니다. 이 객체를 통해 태그를 읽거나 쓸 수 있는 다양한 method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삼. Write tag 함수. 사용자가 입력한 텍스트를 RFID 태그에 기록하는 함수입니다. 먼저 사용자로부터 기록할 텍스트를 입력받습니다. 사용자가 태그를 리더기 근처에 대면 입력받은 텍스트가 태그에 기록됩니다. 기록이 완료되면 written이라는 메시지를 출력하여 사용자에게 작업이 완료되었음을 알립니다. 사. Read tag 함수. RFID 태그에 아이디와 텍스트를 읽어오는 함수입니다. 사용자에게 RFID 태그를 리더기 근처에 대라는 메시지를 출력합니다. 태그가 리더기 근처에 오면 태그의 아이디와 텍스트를 읽습니다. 읽은 아이디와 텍스트를 출력하여 사용자에게 태그의 내용을 보여줍니다. 오. 메인 함수. 프로그램의 주요 기능을 수행하는 함수입니다. 무한 루프를 통해 사용자에게 반복적으로 옵션을 제시합니다. 일. Read 태그를 읽는 함수를 호출합니다. 이. Write 태그에 쓰는 함수를 호출합니다. 영. Exit 프로그램을 종료합니다. 잘못된 입력이 있을 경우 invalid choice, please enter 일, 이 or 영 메시지를 출력합니다. Try except 블록을 사용하여 키보드 인터럽트 예외를 처리합니다. 사용자가 컨트롤 플러스 C를 눌러 프로그램을 강제로 종료하려 할 때 예외를 잡아내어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종료될 수 있도록 합니다. Finally 블록에서 GPIO Cleanup을 호출하여 프로그램이 종료될 때 GPIO 핀 설정을 초기화합니다. 이를 통해 GPIO 핀이 예상치 못한 상태로 남아있지 않도록 합니다. 육. 스크립트 실행. 메인 블록은 스크립트가 직접 실행될 때 메인 함수를 호출하여 프로그램을 시작합니다. 이 블록을 통해 스크립트가 모듈로 import 되었을 때는 메인 함수가 실행되지 않도록 하여 재사용성을 높입니다. 소프트웨어 코딩이 완료되었으면 Raspberry Pi의 코드를 실행하여 RFID 모듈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터미널에서 코드를 실행하고 RFID 태그를 모듈에 가까이 대면 태그의 아이디와 텍스트가 출력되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출력되지 않는다면 하드웨어 연결 및 소프트웨어 설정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오류를 수정해야 합니다. 동작 확인 과정에서 흔히 발생하는 문제로는 전원 공급 불량, 잘못된 핀 연결, 라이브러리 설치 문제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려면 단계별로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 관련 문서나 온라인 커뮤니티를 참고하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RFID 센서 모듈을 사용하면 손쉽게 RFID 기반의 다양한 프로젝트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MFRC 오백이십이 모듈의 기본적인 동작 원리와 하드웨어 연결, 소프트웨어 코딩 방법을 다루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자신만의 창의적인 프로젝트를 개발해보세요. RFID 기술은 출입 통제, 자산관리, 스마트 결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더 스마트하고 편리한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로 RFID 모듈은 가격 대비 효율적인 제어 수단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DIY 프로젝트나 상용 제품에도 쉽게 적용할 수 있어 전자학습 및 개발에 아주 유용한 component입니다. 이 영상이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심화된 내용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